금일 주식시장은 네이버 데이였는데요. 네이버 파이낸셜이 두나무와 주식 교환 이슈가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네이버가 급등을 했고, 네이버와 관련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이버 이슈가 시장을 지배하면서 네이버의 주가 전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국내 최대 포털 회사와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의 역사적 만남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포괄적 주식 교환의 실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지배구조의 통합, 즉 네이버 파이낸셜이 두나무를 백 퍼센트 자회사로 편입하는 과정을 밟는다. 또한 주요 주주의 전환이겠죠. 두나무의 송치형 회장과 김영년 부회장 등 네이버 파이낸셜 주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즉 네이버 파이낸셜이 신주를 발행한다는 얘기겠죠. 이런 작업 끝에 네이버가 꿈꾸고 있는 수직 계열화가 완성될 텐데요. 네이버, 네이버 파이낸셜, 두나, 두나무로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네이버가 꿈꾸고 있는 아시아 핀테크 시장의 최강자로 나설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네이버의 궁극적인 숨은 전략은 스테이블 코인 골드러시가 이뤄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디지털 자산 티에프 출범과 기와체인, 기와월렛 등 웹쓰리 인프라 준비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모습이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새로운 수익원들이 발생할 텐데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원화 예치, 운용자금, 이자 수익, 스테이블 코인, 담보대출, 카드사 수수료 절감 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의 코인베이스라는 회사들이 취하고 있는 전략이다라는 것까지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네이버가 에이아이 전략도 변화할 수 있다. 독자적인 하이퍼 글로벌 개발했지만은 아직까지 엄청난 자금이 들어가야 되는 에이아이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면서 특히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 협업, 오픈에이아이, 메타 등과 제휴를 검토하고 있으며 이 발표는 십일월 달 네이버 개발자 회의에서 공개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엄청난 이슈들이 계속해서 네이버 주가를 끌어올리는 촉매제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합병에 대한 투자 전망과 기대 효과인데요. 일조 원 연간 영업이익 이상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가 되고 백 퍼센트 두나무 자회사와 완전한 생태계 통합을 통해서 아시아 최대 핀테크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할 절호의 찬스를 맞이했다라는 게 시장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 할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회사가 카카오페이인데요. 카카오페이를 누르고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의 최대 핀테크 그룹으로 나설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네이버의 주가 상승 기대된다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방금 전 코인베이스 미국의 기업에 대한 이야기 드렸는데요. 시가총액 팔백이십칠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백십오조 정도의 기업입니다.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이고 custody 서비스, 기업 자산의 보관 서비스를 통해서 비투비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다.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되면서 제도권 금융기업으로도 인정받고 있는 회사가 코인베이스. 이 코인베이스의 모델이 두나무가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이러한 두나무를 네이버가 인수를 했기 때문에 그 파급력은 대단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네이버의 주가 차트 한번 알아볼 텐데요. 유월 중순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카카오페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급등했고, 네이버도 이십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대까지 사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후 삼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반납하는 모습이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두나무하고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얼마다? 현재 천사백만 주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일 거래량이 백만 주에서 이백만 주였던 네이버 천사백만 주 거래되면서 그동안 거래 부진에 대한 이슈 확실히 잡으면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분위기 만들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가격대 얼마입니까? 십오만 원서부터 십칠만 원 사이에 매물대가 존재를 합니다. 거래량도 제법 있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단일 거래량 이후에 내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다. 네이버는 여러분들이 단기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루카스가 제대로 된 타점만 잡아드리면은 손쉽게 수익이 계속해서 발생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두나무하고의 이슈는 계속해서 네이버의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될 가능성이 크다. 네이버가 꿈꾸고 있는 한국 금융의 패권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네이버의 행보 계속해서 주시하면서 그것이 주가로 나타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미국의 코인베이스 그리고 아시아의 강자죠, 알리페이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요. 이들의 시가총액이 백십오조, 알리페이가 비상장으로 삼백삼십조, 상장했을 때에는 칠팔십조의 종목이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아시아의 맹주를 꿈꾸고 있는 네이버, 현재 사십조 원이 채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야기했듯이 팔십만 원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즉 팔십만 원 얼마죠? 팔십조 원 이야기한다. 그래서 저는 팔십조 원을 하단선으로 그리고 백이십조 원을 상단선으로 하는 주가의 움직임이 가능한 종목이 네이버다. 그리고 그 시기는 굉장히 빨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 드리니까 이십오만 원 보시는 것처럼 오십만 원과 칠십오만 원 사이에 주가 형성 가능할 거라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니까 흔들림에 여러분들이 매도하시는 누를 범해서는 안 된다. 맥점만 탁탁 잡아드리면서 루카스 생각지도 못한 수익 네이버에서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무겁게 움직이지 않았던 하이닉스 반도체 그리고 삼성전자 비롯해서 큰 돌들이 한 번 구르기는 어렵지만은 한 번 구르고 두 번 구르고 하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속도로 시가총액이 불어나는 걸 에이치비엠이라는 새로운 기술 혁신에 대한 최대 수혜주로 하이닉스의 주가 시가총액 늘어나는 걸 보셨다라고 하면은 이번은 누구다? 네이버다. 네이버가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의 금융 생태계를 바꿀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이러한 네이버 현 구간에서 루카스와 함께 대응하시면서 급등 수익 얻고자 하시는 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루카스와 동행하시면 되는데요. 루카스 동행하는 방법 영상 잠시 준비했으니까 확인하신 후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루카스 정보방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에 구글폼에 네 가지 항목 작성해 주시고 체크까지 해주시면은 내일서부터 루카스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 가지실 수 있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 이야기 드리고 있고 구월달 엄청난 수익률 게임 펼쳐진다라고 이야기 드렸으니까 구월에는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은 수익 내셔야 된다. 이런 수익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루카스 정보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루카스 정보방은 텔레그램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세 가지 종목 장전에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단기 투자, 단기 트레이딩 도움 드리고 있고, 옆에 보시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일주마다 세 종목씩 주말을 맞이해서 올려드리면서 다음 주 금요일까지 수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팔월 말서부터 굉장한 수익 얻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보방 혜택 얻으실 수 있는 기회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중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는 보시는 것처럼 구월 일일이죠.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씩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 나우로보틱스, 에스엠코어, 즉 지금 핫한 중심에 있는 테마가 뭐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이오, 로봇, 조선기자재, 그리고 방산, 이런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계속 순환매장으로 여러분들에게 급등 수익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박스권으로 종합지수가 갇혀있기 때문에 대형주가 움직일 수 없는 장이다. 그래서 중소형주 종목들이 많게는 두세 배씩 움직일 수 있는 장이 여러분들에게 펼쳐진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이런 종목들이 현실화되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은 항상 이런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구월 일일에도 이런 모습 보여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조작 없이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 텔레그램이라는 것까지 확인드리고, 구월 이일에는 어떤 종목 올라왔습니까? 올릭스, 밑에 로보틱스, 그리고 세진중공업, 제가 이야기 드렸던 듯이 바이오, 로봇, 조선 기자재 이런 업체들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 장전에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구월 삼일에도 마찬가지로 아이센티, 에이치에이중공업 등 시장 중심에 있는 테마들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구월 사일이죠. 보시는 것처럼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번에 핫한 종목이기도 온코닉 테라퓨틱스 바이오 종목이고, 킵스파마 역시 바이오 관련된 종목, 그리고 우리기술, 원전, 방산 관련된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 올려드렸고요. 핫한 로봇주 세 종목들이 다 로봇주로 부각되면서 여러분들에게 단기 트레이딩 종목으로 계속해서 수익 쌓아갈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루카스 정보방 구체적으로 구월 팔일 여러분들을 한번 확인해보면 오리엔탈 정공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삼십칠 분에 올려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리엔트 정공 마이너스권에서 시작한 주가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요. 아래에 있는 보시는 것처럼 이게 삼십 분 봉입니다. 삼십 분 봉 여러분들 데이 트레이딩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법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삼십 분 봉에 오일선 쭉 타고 올라오다가 오일선 이탈할 경우 매도에 임하시면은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오리엔트 정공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오리엔트 정공 어떤 거죠? 조선 기자재 업체 핵심 테마 안에서 여러분들이 선정됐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두 번째 종목 세진중공업이죠. 역시 여덟 시 사십 분 장전에 이야기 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이 종목 또한 보합권에서 출발한 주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지금 오일선 타고 올라가면서 옆으로 횡보했을 때 지금 가격대죠. 이십 퍼센트 이만 삼천 원 가격대에서 언제든지 매도할 수 있는 기회 주고 있는 종목이 세진중공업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마지막 종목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클로봇입니다. 클로봇 여덟 시 사십일 분에 이야기 드렸고, 클로봇 주가 차트 한번 움직임 확인해 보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이 퍼센트 강보합에 시작한 주가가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 보이고 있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립니다. 위에 삼십 분봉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삼십 분봉 오일선 타고 올라가다가 오일선 하향하는 부분에서 매도하셨더라도 몇 프로다? 칠 퍼센트 정도 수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세 종목씩 장전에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단기 데이 트레이딩 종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보셨던 루카스 정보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다시 할게요. 댓글에 고정 링크 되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구글 폼 체크하시고 제출까지 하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세 종목씩 받아가실 수 있고 일주일에 세 종목 링크 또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구월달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수익 안겨드릴 루카스 함께 하시면 됩니다. 네이버와 두나무의 시장 이슈 기본적인 분석과 정보방 확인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지속적으로 네이버 이야기 드리면은 네이버의 투자 포인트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두나무 인수에 의한 수직 계열화를 완성하는 모습입니다. 아시아 핀테크 강자로 발돋움하면서 알리페이 등과 경쟁할 수 있는 기회 얻었다. 미국의 코인베이스 모델이 유력하다라는 얘기와 국내 칠월 달에 입법화되지 못했던 스테이블 코인 관련법의 입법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정보방 확인하셨다면은 팔월 말서부터 현재까지 엄청난 수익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밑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에게 핵심적으로 보여드릴 종목 뭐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입니다. 그동안 만 삼천칠백 원의 매수 이후에 큰 수익 나지 않았던 종목이 오늘 이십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토탈 삼십육 퍼센트의 큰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다. 원익홀딩스는 루카스의 히든 종목입니다. 루카스 믿고 따라오셨던 분들, 특히 삼 개월 조정받을 때까지 힘들었던 분들이 그 대가를 톡톡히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백십일 퍼센트의 수익까지 가져가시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채널 청담 주식연구소에서 여러분들이 루카스 영상 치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안겨드렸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이버 시동 이후에 카카오도 움직임이 빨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 굉장한 빅뱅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고 이것을 토대로 해서 입법화와 함께 아시아를 넘어서 전 세계 시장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러한 미지의 세계 네이버가 먼저 나섰기 때문에 네이버에 대한 프리미엄은 붙을 수밖에 없다. 프리미엄 플러스 전략까지 들어맞는다라고 하면은 주가 상승은 엄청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 이야기 드렸듯이 큰 공이 한 번 구르기는 어렵지만은 한 번 시동을 걸고 나면은 엄청난 크기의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 이것이 시가총액으로 따진다라고 하면은 칠십, 팔십 조에서 백이십 조 사이에 종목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여러분들은 네이버 지금 사십 조 원 시장 너무 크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가 정말로 기대되는 네이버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제대로 된 타점만 잡아가신다라고 하면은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루카스 정보방 입장하시는 방법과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개인 전화번호 하나 남겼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발송 일 종목명까지만 체크해 주시면은 정보방과 동일한 혜택 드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되고요. 이러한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 타점 공략 시 문자 사인 넣어드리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네이버와 큰 수익 얻으시기 바랍니다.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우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